오래전 자주 거닐던 골목길을 걸을 때면 저 안 깊이 숨어있던 기억들이 눈앞에 펼쳐진다. 갈색 벽돌과 나무 덩쿨, 짹짹거리는 새소리와 오래된 소화전. 오래전 할머니와 함께 손잡고 거닐던 골목. 오늘은 그 골목을 오랫동안 지켜온 할머니의 단골 미용실을 찾아간다.
백만 불짜리 내 손이 가면 상한머리도 회복해버려.
음, 그래. 마술의 손이야.
몇십 년이야. 오십 년 뛰거라고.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저 오전에 전화드린 권연희 할머니 손녀 이민정이라고 합니다.
음,
그 동대문구 관련 취재차 들리게 되었습니다.
음, 음.
젊은 아가씨가 이런 데는 뭔 일이래?
그러게.
그나저나 권년이? 연년이 손녀야?
오, 연연이 얼굴이 있네.
문 닫고 들어와요.
아, 네.
연희 언니 간지가 한 일 년쯤 됐나?
그러게, 벌써 그리 됐네.
얼굴이 너무 고급스러워서 어떤 머리를 해도 잘 어울렸었는데.
참 이뻤지.
아이,
그래서 뭐가 필요한데요?
아, 저희 할머니께서 여기 우주미용실에 관한 이야기를 저한테 정말 많이 하셨거든요.
음.
동대문구의 골목의 연대기를 아는 골목과 함께 살아온 분에 대한 이야기가 필요했는데 할머니께서 원장님에 대해 해주신 이야기가 정말 잊히질 않더라고요.
칠십 넘은 노인네한테 뭔 재밌는 일이 있다고 그런데요.
말하면 아픈 기억 꺼낸 거밖에 더 돼. 됐어. 뭘 굳이.
아, 나쁜 의도가 있는 건 전혀 아니고요. 그 동대문구의 현재와 과거의 일상에 대해 간단하게 여쭙는 거예요.
그래요, 그럼. 어디라도 앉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제가 머리가 조금 많이 자라서요. 혹시 자르면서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나 머리 아직 다 안 말았는데. 저 뒤 의자에 앉아서 순서를 기다리세요.
아, 네.
이리 와요.
네.
왜 안...
우선 원장님 성함이랑 연세가 궁금합니다.
이름은 표용자. 칠수는 넘었지?
언니 표시요? 어머 어머, 이십 년을 넘게 알았는데 표신지는 지금 알았네.
아이, 그것도 몰랐어?
그러게. <laughs>
그러면 생애 대부분을 서울에서 보내신 거예요?
충청도에서 살다가 중학교 졸업하고 올라왔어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원호처에 취직했지.
원호처요?
거기서 일하다가 저희 서방 만난 거 아니야. 에휴.
원장님은 우연히 약을 사러 갔다가 남편분을 만났다. 남편과의 연애 시절 약사 가운을 입은 모습을 보고 남편이 약사인 줄로만 알았다 착각했다 하셨다. 원장님은 결혼을 하고 당시 대부분의 여성들이 그랬듯이 직장을 그만두셨다. 하지만 남편분은 결혼 후에 말씀하셨다. 흰 가운을 입고 약국에서 일을 하지만 약사는 아니라고.
굳이 물어보지는 않았다지만 엄연히 사기 결혼 아니여.
그러니까.
에휴.
많이 힘드셨겠어요.
다 지난 일인데 사연 없는 사람이 있나?
그럼 지금 하시는 미용 일은 어쩌다 시작하시게 되신 거예요?
가만히 있자. 결혼하자마자 남편이 일을 그만뒀다지 아마. 휘경동에 월세 오천 원짜리 집에서 살았었다지. 오천 원짜리 월세.
그렇게 결혼과 함께 생존이 과제로 다가왔다.
남편이 술에만 찌들어서 자기 할 일을 안 하니까 걱정이 됐나 봐요. 나도 참을 인자가 부족해서 이혼을 당장이라도 하고 싶었지요.